신정아, 니 만나러 왔다. 아이고, 신정이가 기다리고 있네. 딱 기다리고 있네. 신정아, 와, 내 목소리 알고 벌떡 일어나가 기다리고 있었나. 아이고, 우리 신정이 기특하네. 신정이가 제 목소리를 알아들어요. 아, 신정아, 아이고, 우리 신정이가 이렇게 또 마중 나온다. 이보세요. 뒷다리 끄떡 떨고, 뒷엉덩이 끄떡 떨고. 신정아, 아이고, 마중 나왔어. 아이고, 우리 신정이가 반갑다고 요 나와가지고, 요 있다가, 요 나와가지고. 아이고, 한 쓰다듬어 보자, 우리 신정이. 오늘 내 보니또 한번 줄게, 보니또. 어? 보니또가 한 개밖에 안 남아 있어가지고 많이는 못 주고. 어? 우리 신정이, 응? 밑에 내려와서 한번 먹어볼래? 아이고, 우리 보리는 돼지같이 무거운데 니는 왜 이렇게 가볍노? 응? 신정아, 보니또 먹자. 어디 가노? 글로 가지 마라. 여기 있어라, 여기. 보니또. 아이, 이거 먹어. 자, 가자. 보니또 먹자. 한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내가 쟤네들까지 다 나눠주고 싶은데 없다. 쟤네들 줄 것까지는 없어. 우리 신정이 먹을 것도 모자라는데. 아이고, 우리 신정이 보니또 잘 먹네. 에이, 보니또 좀 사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에이, 신정이가 보니또 별로 안 좋아하면은 내가 보니또 추가로 안 살라 했는데. 아, 신정이 보니또 잘 먹네. 안 되겠다. 신정이 때문에 보니또 좀 사야 되겠어. 신정아, 보니또 맛있어? 예. 아이고, 우리 신정이 보니또 잘 먹네. 한 개뿐인데, 아이, 두 개 좀 줬으면 좋겠는데. 한 개뿐이다, 어쩌노. 아이고, 우리 신정이 보니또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어, 우리 신정이. 우리 신정이가요, 비록 뭐 다리는 뭐 회복이 어쩔 수 없이 불가능하지만요, 자율 배변을 할 가능성은 거의 90% 이상 된답니다. 그나마 얼마나 다행입니까? 자율 배변까지 안 되면은 뭐 이 노릇을 어떡하노, 참 걱정이 태산 같았는데, 자율 배변 할 수 있을 가능성이 90% 이상이랍니다. 그나마도 얼마나 다행입니까?
우리 원장님이 확실히 명의라, 명의. 그 엉덩이가 완전히 짓물러 가지고 엉망이 돼가지고, 처음에 봤을 때는, 진짜 절망적이더라고요. 야, 큰일 났구나 싶던데. 그래도, 그나마 자율배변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뭐 90%가 넘는다고 하니까, 옆에 흘린 것도 다 주워 먹고, 야, 그거 봐라, 저거 봐라. 어디 가는데? 어디 가노? 신정아, 니 어디 가노? 니 어디 가노, 니? 글로 왜 가는데? 신정아, 니 글로 왜 가노? 아, 또 야가 갑자기 왜 이리 돌발지? 그 말로 들어가려고 나온다. 모니터 먹다가 갑자기 엉뚱한 응? 새고 있노? 응? 아, 또 모니터 먹어라, 모니터. 어? 신정이 지금 병원비 문자가 왔는데. 모니터 먹어라. 어디 가노? 또 어디 가노? 왜 글로 가노? 아, 따 신정아. 여기는 어디고? 아야. 여기는 어딘데? 신정아, 글로 가지 마라. 아, 신정아, 아니, 왜 그래? 응? 좀 넓은 세상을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엉뚱한 데로 자꾸 새고 있어. 돈이도 뭐라. 가지 마라. 아, 두 다리밖에 못 쓰면서도 동작은 되게 빠르네. 어? 신정아. 응? 동작은 왜 그래 빨라? 어? 신정이 엉덩이 보세요. 아직도 이 모양입니다. 90% 이상이 된다니까 얼마나 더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. 자율대소변이 될 가능성이 한 90% 이상이 된답니다. 참 다행이죠, 그나마. 아이고, 우리 신정이가. 예, 이 항문 쪽만 이 치료만 되면 되는데, 신정아 골골골골 그러네. 응? 신정이 골골골골 하네. 기분 좋아. 여러분 귀에 들립니까? 신정이 골골골골 그래요. 놀아라, 간다. 간다. 다음에 또 올게.